한국인은 못 깨는 타워. 깨면 1000 로벅스. 뭐지? 자원봉사자인가? 무료 로벅스 개꿀. 들어간다. 자, 여기 로벅스를 벌러온 우리 잼민이 분들이 가득합니다. 물론 저도 그중 한 명이죠. 1000 로벅스를 위해서라면 저도 잼민이가 되겠습니다. 뭐야, 이 눈사람은? 안녕하세요? 눈사람님? 눈사람님 안녕하세요? 하하하하하하. 뭔데 실실 쪼개 왜 저래 가야지. 뭔데 빡이고 지랄이야? 내가 드디어 요정들과 함께 산타마을로 돌아갈 수 있게 됐어. 아, 그래. 어, 그래. 끝이야? 네, 그냥 신경 끄고 내 점프맵이나 올라가겠습니다. 야, 잠깐, 씨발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팝캣, 팝캣. 쓰라가지 없는 새끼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팝캣만 끝나면은 지나갈 수 있어요. 팝캣 강점기가 끝나면은 지나갈 수 있다. 이렇게 여러분, 이 점프맵은 캠룩을 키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아, 이 점프맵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어때요? 개쉽죠? 여러분, 1000로벅스 너무 벌기 쉽지 않습니까? 이거 뭐 그냥 타워 오브 헬보다 쉬운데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선생님, 당신도 1000로벅스 벌러 왔습니까? 같이 가시죠. 아, 얘가 약간 점프하는 폼을 보니까 1000로벅스 못 벌 것 같은데, 저 사람.
좋다.
야! 아, 비키세요. 아니, 이 게임이 그리고 또 짜증나는 게 관통이 안 돼요. 잘 껴, 그래서. 이런 데서 이렇게 길에 뻗팅기고 있으면 사람이 못 가. 잘 보세요. 자, 여러분, 제가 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. 자, 저기 뒤에 사람이 오고 있죠. 그냥 아무 일도 없는 척. 저 사람 지금, 아니, 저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야? 왜 길을 저러고 있는 거지? 하겠지? 지금. <laughs> 미안하지만 너는 떨어져야 될...
병신.
괜찮습니다. 한 명쯤은 보내도 상관없죠. 물론은 여러분, 이 게임은 상대를 떨어뜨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내가 빨리 올라가서 1000 로벅스를 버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덜덜덜덜덜덜덜덜. 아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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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로니, 짜.
시발.
아, 선생님, 그렇게 점프맵을 못하셔야 1000 로벅스 벌 수 있겠습니까? 네? 아니, 돈 버는 게 쉬운 줄 뭐야 이거. 여기 또 비실이 뼈같이 생긴 길다란 길이 있는데 요! 호호! 쉽죠? 얘 뭐야, 왜 이렇게 길어 여기는. 하! 아! 아! 아, 괜찮아. 한 개만 더 가면 돼. 그렇지. 후! 야, 이건 뭐냐? 어. 아, 씨발. 나 진짜 겨우 올라왔다, 여기. 그래, 여기를 지나가야 된다는 걸 나도 알아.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점프를 할 거야. 아, 씨발!